2025년 3월 양띠 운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5년 3월 양띠 분들의 운세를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특히 67년생, 79년생, 91년생 양띠 분들을 위한 자세한 운세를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번 달에는 건강운, 대인관계운, 이동운, 재물운, 부동산운, 로또 및 행운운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이번 달 양띠 분들에게 특별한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좋은 변화의 흐름을 잘 활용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를 얻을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3월 운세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67년생, 79년생, 91년생 양띠 분들이 3월 운세를 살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먼저 67년생 양띠 분들이 성격과 기본 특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67년생 양띠 분들은 따뜻하고 온화한 성품을 가지고 있으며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강한 편입니다. 신뢰를 중요시하고 관계를 중시하는 성향이 있어 주변에서 좋은 평가를 받지만 가끔은 너무 착한 마음 때문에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감수성이 풍부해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잘 활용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조언. 자신의 감정을 너무 억누르지 말고 필요할 때는 자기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중함을 유지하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빠른 판단력을 키우세요. 79년생 양띠 분들은 현실적이면서도 감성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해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가끔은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직관보다는 데이터와 논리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언. 우유부단함을 줄이고 한번 결정을 내리면 확신을 가지고 밀고 나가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너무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도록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고 지켜나가세요. 91년생 양띠 분들은 활동적이고 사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좋아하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성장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에 집중하기 어려운 경향이 있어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꾸준히 실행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조언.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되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감정 기복을 줄이고 계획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67년생 양띠 분들은 이번 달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소화기 건강과 혈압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며 무리한 활동보다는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합니다. 조언. 하루 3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위장 건강을 위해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79년생 양띠 분들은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인 달입니다. 과로로 인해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명상이나 요가를 추천합니다. 허리와 관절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하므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세요. 91년생 양띠 분들은 활동량이 많아지는 시기이므로 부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스포츠나 야외 활동 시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고 무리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언. 과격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조깅이나 스트레칭으로 건강을 유지하세요. 수면 부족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길일 3월 3일, 10일, 25일. 조심해야 할 날 3월 7일, 17일, 28일. 이번 달 양띠분들의 재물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지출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새로운 투자를 고려할 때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충동적인 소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언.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맞추고 예산 계획을 세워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기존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며 새로운 투자는 철저한 검토 후 진행하세요. 부동산 운. 이번 달은 부동산 관련 운이 상승하는 시기로 부동산 매매나 투자 계획을 세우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특히 남서쪽 방향의 부동산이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신중한 검토 후 움직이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로또운. 이번 달은 양띠분들에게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는 달입니다. 특히 3월 9일, 16일, 23일은 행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이므로 이 시기에 로또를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조언. 복권은 기분 좋게 재미 삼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이 추천해준 번호보다는 자신이 처음 선택한 번호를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행운의 숫자 5, 7, 14, 29. 행운의 색상 녹색, 베이지. 행운의 소품 나무로 된 액세서리, 작은 식물. 이번 3월 양띠분들은 기회를 잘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신중한 선택이 중요하며 건강과 재정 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3월이 행운과 기쁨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재물운이 2025년 최고의 절정을 찍을 수 있도록 꼭 활용해 보세요. 재물운이 들어온다 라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여러분께 좋은 기운이 더 빨리 찾아갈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풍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재물운 팍팍 받으세요. 감사합니다.